집합 x가 일, 이, 삼, 사에 대해서 두 함수 f랑 g가 이렇게 있는 건데요. 어, 둘 다 x에서 x로 가는 함수죠. 그쵸? 그럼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가는 함수 f가 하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g라는 함수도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가는 함수가 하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f라는 애는 지금 에프사가 뭐래요? 에프사가 이래죠. 그쵸? 넌 여기로 뿅 쏘고 있고, 함수 지엑스는 다음 그림과 같다. 그럼 일일 땐 이, 일일 땐 이, 이일 땐 일, 그 다음에 삼일 땐 삼, 사일 때도 삼, 뭐 이런 말이네요. 그쵸? 음, 근데 이거에 대해서 얘를 이런 식으로 정의하죠. 그쵸? 음, 근데 에이치엑스가 일 대, 어우, 어렵네? 그럼 일단 여기다 어, F도 한번 찍어볼까요? 우리? F도 한번 찍어볼게요. F도 한번 찍어보면 F는 사 콤마 이죠. 그쵸? F는 사 콤마 이. 여기 이렇게 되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요거를 통해서 어, 에이치엑스. 자, 사 콤마 이. 에프엑스와 지엑스 중에 누가 더 커요? <clears throat> 여기서는 사에서는 사에서는 에프엑스와 지엑스 중에 지엑스가 더 크기 때문에 에이치사를 그냥 지사로 써야 되죠. 그쵸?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사에서 일, 이, 삼, 사로 가는 함수인데 에이치사는 어, 삼이구나, 미안. 에이치사는 그냥 사에서는 얘를 따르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삼, 에이치사는 삼 이렇게 가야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모르죠. 그쵸? 그 다음에는 딱히 이제 뭐 조건이 없는데, 그럼 그 조건이 이제 뭔지를 알아야 돼야 되고, 보면은 그 둘 중에 하나일 거 아니에요. 그쵸? 얘가 크건 얘가 크건 둘 중에 하나겠죠. 그쵸? 얘가 F가 위에 있건 F가 아래에 있건, F가 삼보다 위에 있건 아래에 있건 둘 중에 하나일 텐데, 만약에 F가 삼보다 아래에 있어 버리잖아요. 그쵸? 그래 버리면은 에이치삼이 G를 따라 버리죠. 그쵸? G가 더 커버리니까. 그러면은 에이치삼이 삼이 되는데, 그러면은 이 일 대일 대응이라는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무조건 하나 더 위로 올라가야 되죠. 그쵸? 위로 올라갔다는 말이 뭐야? A, 그러니까 에프삼이 더 커야 된다는 거는 에프삼이 당연히 삼 아니면 사인데 삼도 안 되고 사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쵸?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다시 색깔 빨간색 할까? 이렇게 됐고, 얘는 여기 있어야 된다고, 사 자리에. 그쵸? 그래야지만 일 대일 대응이 성립을 하죠. 그쵸? 얘가 일로 안 가고 일로 가니까. 자, 그래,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여기서 어, 얘 아니면 F라는 애가 마찬가지로 이거보다 작거나 크거나인데 똑같거나 클, 크거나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쵸? 그럼 만약에 F가 딱 여기, F가 딱 일이라면은 얘는 어디로 가요?
일로 가죠. 그쵸? 둘 똑같으니까. 근데 F가 하나 더 커버리면은 이로 가고, F가 삼이면은 삼으로 갈 거고, 그쵸? 근데 그 말이 안 돼. 삼이랑 사 이미 선택됐으니까 일로 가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거 아니면 이거 둘 중에 하나예요. 그쵸? 그럼 예를 들면은 얘라고 해볼게요. 예를 들면 얘라고 해보면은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에이치 투가 일로 가는 거죠. 그쵸? 근데 여기라고 해보면 얘는 이로 가는 거예요. 그쵸? 근데 아직 결정은 못 내리겠어요. 정확히 뭔지는. 여기서 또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얘 마찬가지로 삼, 사는 못 되죠. 삼, 사가 못 되는 거면 이 아니면 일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럼 이 아니면 일이 된다는 건데, 그러면 얘, 얘가 만약에 일이 되면은, 그러니까 F가 일이 되면은 얘가 에이치 일은 G를 따르겠죠? G가 더 크니까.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거고, 그러니까 얘가 이가 될 거고, 그쵸? 그러면은 이제 F가 아까 내가 여기 아니면 여기라 그랬는데 F가 여기일 수밖에 없겠죠. 그쵸? 여기서 무조건 이를 선택할 수밖에 없으니까 어, 삼, 사 안 되면 일, 이인데 일, 이 중에 하나 선택하면은 이가 무조건 큰 값이니까 그럼 얘는 무조건 일로 따라야 돼요. 얘는 무조건 일로 따라야 되죠. 그쵸? 그 다음에 그래서 에프 이는 일, 무조건 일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에이치 삼은 아까 뭐였어요? 에이치 삼은 사였죠. 그쵸? 이렇게. 그래서 일 더하기 사에서 답이 오 이렇게 나오는 그런 문제예요. 엄청 어렵네. 이 정도면 거의 최고 난이도예요.